Kiss for you.
혼돈이랑 저는 도울이 제일 기대가 됐습니다. 혼돈은 원래 쓸만했거든.
언제까지 쉴 거야?
근데 이런 몬스터들 상대하기에는 혼돈이 지금 몸값이 너무 비싸니까 혼돈도 대략 그냥 얼음개나 얼음술사 이런 쪽 가보면 될 것 같아요. 딱. 궁기 참고로 이거 평렙 1이야? 여러분 이해하고 보세요. 자, 궁기가 체력 원래 그냥 평렙이 1짜리랍니다. 평렙 1렙 궁기입니다. <laughs> 흉수 전부 다 평렙 1렙이래. 이해하고 보세요. <laughs> 아, 확실하겠네. 이걸로 세면 여러분들이 만드실 그 평렙 200짜리 흉수는 더 센 거 아니야? 그제? 확실하다. <laughs> 아, 나 미치겠네. 르아니 어서 와라. 미치겠네. 마나통만 봐. 그래. 마나통 지금 7243입니다. 다른 거 보지 마시고 마나통만 보세요.
무엇을 도와줘?
야, 근데 이거 혹시 두이 세트가 더 마나 많이 올라가지 않아? 두이 세트 쪽이? 인면조 한번 잡아볼까? 가다가. 인면조 간다.
긴장 내가? 무슨 소리?
이거 궁기가 허영갑 주지?
알고 싶다. 3번 3번 6번
궁기 어디 갔어?
2번 3번 2번
자, 지력 이전 안하고. D였나요? 아니다. F다. F 궁기. 아, 지금 공중못 버그 때문에. 야, 공중못 버그는 정말 쓰레기네요. <laughs> 애들 안 죽어. 야, 공중못 버그는 언제 봐도 쓰레기예요. 그죠? 지금 죽었네요. 데미지가 센 건지 약한 건지 모르겠네. 워낙에 궁기를 안 쓰다 보니까. 혹시 궁기 써보신 분들 없습니까? 기존에? 이거 마나 7자, 야, 왜 안 맞냐 얘네. 아, 나 짜증나네 진짜. 언제 봐도 구데기. 궁기가 세지던 말던 지금 이제 궁기를 안 쓸 <laughs> 것 같은 이유가 바로 나왔죠. 왜? 공중못 버그 때문에. 카스 궁기 있다고? 마나통 만 넘는 카스 거랑 비슷해 보인다고? 카스야, 니거 마나통 1만 넘는 궁기 레벨 몇인데 템 못 끼고 있어. 카스 거랑 딱 비교해보면 되겠다. 겁나 세다고? 겁나 센 거예요? 데미지 개센 거야? 궁기 써보신 분들이죠 지금? 오, 데미지 상향 많이 됐대. 지금 마나 그냥 우리가 체감만 한번 해보자고. 마나통 이거 레벨이 좀 올라가야지 확실하게 어느 정도 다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게, 되살아난 무시무시가 어느 정도로 잡히는지 그거를 봐야 돼 우리가.
여기서 풀 사령 내지 풀 아마테라스 셋 끼고 되살아난 무슈슈가 어느 정도 속도로 잡히는가 그것만 보면 돼요. 그러면 이제 궁기가 활용할 가치가 있는가 없는가 그게 나오거든. 지금은 그다지 의미가 없고 한 부대만 잡아볼게. 그냥 지금 느낌으로만 보자고. 한 30%씩 상승됐어 데미지가. 30%?
1번 6번 3번
오케이 오케이. 야, 30%면 어마어마한 거지. 광목 어디 갔냐? 2번 부대, 4번 부대. 굉장히 아파요. 언제 봐도 광목은 짱짱맨. 자, 이제 궁기 갑니다. 궁기 간다. 화염갑주 걸었지.
4번 2번 4번 3번 2번 5번.
자, 다시 한번 궁기. 야, 이거 보스몹은 안 돼, <laughs> 안 되겠다. <laughs> 공중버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데 지금 많이 세진 거야, 이 정도면. 와, 엄청 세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게 봐봐. 지금 여러분 웃죠? 왜 웃는 거야? 웃지 마! 웃지 말라고. 궁기 안 써본 사람들이 지금 웃는 거야. 나는 궁기 만렙짜리 궁기를 써봤거든? 그때 진캐명캐 나온 궁기? 그걸로 진차우를 내가 잡았거든? 이 정도 속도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았어, 그때? 이거랑 비슷하든가 그때 이 정도 속도가 안 나왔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이거면 개센 거야, 지금. 이 정도면. 얘 지금 범위형 딜러야, 범위형 딜러. 범위형 딜러 아니야. 그 되살아난 무슈슈를 잡아봐야 돼. 야, 되무슈 가볼래? 되무슈 가볼래? 가보자. 이거보단 빨랐을 것 같다고? 글쎄. 그때도 워낙에 뭐 템도 안 좋고 막 이래가지고 그때 기태세 끼고 있나 그랬을걸? 주막으로 다시 들어가라고요. <laughs> 참고로 이제 흉수들 최대한 레벨업 빨리 해서 이제 뭐 풀 아마테라스 셋이나 뭐 210렙째 템들 껴놓고 추가적인 실험 최대한 빨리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흉수 추가적으로 뭐 이제 맞추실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괜찮은데? 아니야. 아닌가? <laughs> 모르겠다. 아, 뭐 저기 평렙도 1렙이고요. <laughs> 템도 풀테셋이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 자, 정말 딱 마지막 한번 우리 가자. 가서 아마쿠사 타루 쪽에 한번 가보자. 타루는 당연히 못 잡고. 응? 아, 돈이 없대. 근데 얘가 출입 중, 다 있구나. 타루 쪽 가가지고 그 되살아난 무슈슈만 한번 try를 좀 해보자고.
기존에 흉수를 가지고 계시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이죠. 이 정도면. 얼음성 주문서 있다고.
사람들의 두께를 알 수
从现在开始，请不要叫我东方不败，就叫我东方一阳。
그러네? 미안해. 아, 나는 돈 바닥에 뿌리고 다니는 게 좋더라고. 출가 미안하다. <laughs> 형이 미안하다. <laughs> 아니, 나 왜 이렇게, 저기, 내가 2천만 들고 사냥할 때마다 왜 이렇게 마음 편안해진지 모르겠어요. 나는 2천만 있어야 돼. 인벤에. 난 본 캐릭터 보면 맨날 1000만, 2천만씩 들고 사냥하거든. 최소한 1000단위는 난 들고 사냥해야 마음 편안해진 사람이라 그런 거야. 이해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병이야, 병. 간다. 근데 아직 레벨이 낮아서 이거 대무슈는 좀 잡기 힘들겠죠, 아무래도.
1번, 1번, 3번, 7번,
그렇지 않을까? 어디 가니?
2번, 4번, 3번, 2번, 4번, 2번, 4번,
아, 이거 부대지형 헷갈려가지고. 아, 이거 대무슈가 얼릴 텐데요. 아, 대무슈는 아직 무리예요. 레벨 너무 낮고요. 지금 템도 안 좋고 얼었어. 아, 못 잡아 이러면. 한 부대만 잡아볼게요. 안 돼, 안 돼. 좀 안타까운 게 흉수들이 아직 레벨이나 뭐 평렙 면에서나 많이 좀 부족함이 있어가지고 좀 참고하시기가 힘들 것 같아서 그게 좀 안타깝네요. 내일 이후에 조금 렙업한 상태로 보도록 합시다.
1번, 3, 2번,
마나통 7200 치고는 개센 거야. 군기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 딱 보이겠지, 눈에. 내가 보기에 한눈에 보기에도 데미지 최소한 30%는 올라간 것 같은데. 그러나 공중법 버그 응 안돼. 응 안돼. 데미지 안 들어가.
5번,
개빡쳐. 겹된 버그 죽여버릴 거야.
5번.
데미지 안 들어가. 이거 군기가 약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진작에 다 죽었어야 되는 친구들인데. 아, 데미지 아예 안 들어간 친구도 있죠? 아, 공중법 버그 쓰레기. 자, 넘어가죠. <laughs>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네요. 공중법 버그 때문에. 아, 공중법 버그를 극복할 만한 그런 딜이 나와야 돼, 결국은. 결론이 그거야. 아직까지는 지금 레벨이 낮아가지고 안 되는 거야. 200 각시호급이라고 데미지가. 그 정도면 괜찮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혼돈 보러 가겠습니다. 혼돈으로 사냥터 어디 가볼까요? 어디를 가봐야 되나? 일단 다음 타자 혼돈. 흉수 냈다 보고 이제 넘어갈 거야. 이제 저희 신수랑 청룡 보러 갈 거야. 물정으로 바꾸고 한번 해보자고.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러면 물정으로 바꾸자고 하니까. 얼개 가보자고. 얼개 괜찮네.
당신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얼개 갔다 오면 얼라 가면 되겠다.
그냥 여기서 바로 내려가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두 부대 사절이야. 두 부대 사절이야. 아, 여기 잡기 너무 힘들어. 한 부대만. 회피부가 없어가지고. 됐다. 나 요거 하고 이제 1층으로 내려가, 2층으로 내려가면서 얼술 잡았다가 이제 얼개 쪽으로 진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혼돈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야, 이 정도면 센 것 같은데? 진짜. 이거 칼전직 한 평렙 1렙짜리 궁기 갖다가 이 정도 데미지가 나오는데 센 거 아닙니까? 아무리 봐도 센 것 같은데. 시전 속도도 오지고. 개세지 지금. 공중모 겹댐은 쓰레기지만 이실 어디 갔냐? 아, 겹댐 뭐 쓰레기예요. 공중모 버그. 이 정도면 할만하죠. 너무 세죠. 아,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보세요. 제가 회피 기능이 있는 친구가 아니라 몬스터가 그냥 버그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발사가 많아 다 썼네요.
A big kiss for you.